요즘 중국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키보드 레이니 75입니다. 중국 내에서도 믿을 수 없다는 여론이 있을 만큼 가격 대비 품질이 매우 높아 보이고 중국 타오바오에서 1차 판매 때 5,000대 이상이 몇 초 만에 팔려나간 아주 인기 있는 키보드입니다. 저는 큐텐에서 이슈가 좀 있었던 판매자에게 구입을 했는데 다행히 수령을 했습니다. 몬스킥 M1 이후로 저가 알루미늄 키보드가 계속 출시되고 있는데 최근 중국 정부에서 제조에 대해서 일정 수량을 판매를 하면 지원금을 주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업무 중에도 영향이 있고 전 세계적으로 중국 제품에 대한 덤핑 과세를 부과한다는 이야기가 돌 정도입니다. 하지만 소비자에게는 솔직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드디어 박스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무선이 되는 모델을 구입을 했고요. 유선 모드, 블루투스, 2.4G 무선 모델까지 모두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응답 속도가 상당히 빠른데 이 정도 속도면 거의 게이밍 키보드의 속도만큼 빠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키보드 위에는 플라스틱 커버가 있고요. 안에 박스에 포장된 액세서리를 보면 키보드 스위치와 무선 리시버, 키캡과 스위치를 뽑을 수 있는 도구, 그리고 USB-C 케이블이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케이블은 아니고 무난한 평범한 고무 케이블입니다. 품질 보증서가 있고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설명서가 있는데 중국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반대쪽을 보니까 영어로 다행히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단 저는 기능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본체인 키보드를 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B키 비닐을 벗기고 나면 플라스틱 커버가 있고요. 바로 열려고 했더니 플라스틱 커버와 함께 전체적으로 비닐로 꽉 타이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커스텀 키보드 외에는 이런 포장을 본 적이 없는데 기성품에서도 이런 포장이 있어서 좀 신기했고요. 무게추는 스테인레스인데 이질감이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느낌입니다.
사이드 쪽을 봤는데 상당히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비닐을 뜯을 때 키보드 하우징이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플라스틱 커버 있는 쪽으로 칼집을 내서 비닐을 뜯어냈습니다. 이제 플라스틱 커버를 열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키감이 어떤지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생각보단 단단한 느낌? FR4 보강이라 그런지 깔끔한 소리가 나고 스테빌은 매우 잘 잡혀져 있습니다. RGB 기판인 만큼 케이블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다시 한번 타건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jris75 키보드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크림 색깔인데 알루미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매우 매끈한 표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우징 퀄리티에 대해서는 정말 30만원대, 40만원대만큼은 매우 좋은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스테인레스가 되게 독특한 느낌인데 사실 엄청나게 튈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단 괜찮았고, 그리고 까끌까끌한 면일 줄 알았는데 맨들맨들해서 다행히 바닥에 긁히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하려고 보니까 한글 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VIA로 이제 키 매핑을 다시 해보려고 했습니다. 구글에서 VIA라고 검색을 하고 네, device를 인증하려고 합니다. Rainy75라고 잘 뜨고요. 여기서 연결을 딱 누르면 반응이 없습니다. 다시 눌러보면 pairing 되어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저희는 오른쪽 Alt를 한영키로 쓰고 있는데 기본 세팅으로는 한글 변환 자리에 function 키가 있고 그 오른쪽에 오른쪽 컨트롤 키가 있습니다. 네, 브러쉬 모양의 탭을 누르고 저 아이콘을 누르면 JSON이라는 세팅 파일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 받았던 JSON 파일 중에 2.4기가 무선을 선택을 했습니다. Rainy75라고 잘 뜨고 있고요. 근데 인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펌웨어를 먼저 업데이트를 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먼저 실행을 했고요. 이렇게 OTA success가 나오면 성공이 된 거고요. 다시 연결을 해서 Rainy75를 인증을 해볼게요. 역시나 반응이 없더라고요. 다른 탭을 눌러봐도 크게 문제가 없었거든요. WOBKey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이쪽에서 펌웨어나 JSON 파일을 받을 수 있고요. 이 문제 중에 하나가 크롬에서는 펌웨어 파일이 다운로드가 안 됩니다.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좀 인증에 그 사이트 서버에 인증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고, 다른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第四选 项卡Show Design Tab 开启。
다운받은 파일 매뉴얼 중에 VIA 설정하는 게 있는데 영상으로 본 대로 해봤는데 저는 인증이 아무래도 안 되더라고요.
第三选项卡导入 Rainy 75 的JSON 文件。注意版本和模 式，以 RGB 版本有线模式为例。 第一选项 卡Authorize Device 加连接 Rainy 75键盘，改键演示 to Home 改成计算器。
도저히 되지가 않는 겁니다. 만약에 기능이 안 되면 펌웨어 업데이트 하라고 해서 업데이트도 했고, 버전에 맞춰서 저는 이제 RGB 2.4G 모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JSON 파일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왜 안 되는지 몰라서 혹시나 전에 JRIS 때도 같은 경험이었는데 혹시나 해서 유선 JSON 파일을 불러오니까 한 번에 인식이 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참.
네, 그래서 이제 function key에 있었던 자리들, 키 입력 테스트 할 때 function key는 원래 인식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이제 참고하셔서 이제 function key 자리에 U Alt를 넣고요. 원래 있었던 컨트롤 자리에는 function key를 매핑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layer 1을 누르면 function key를 눌렀을 때 어떤 키들이 작동을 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볼륨 조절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 쉼표와 마침표 자리에 볼륨 높이고 낮추는 것들을 세팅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스페이스 옆자리는 홈, 그 아래는 end, 그 밑에는 이제 delete 키를 매핑을 해서 쓰는데 문서 작업이 많다 보니까 home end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JSON 파일을 그냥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VIA 쪽에서는 RGB 컨트롤도 많이 RGB 컨트롤도 상세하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RGB를 그렇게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전체적인 RGB 밝기만 조절을 했습니다. 제가 쓰는 모델은 FR4 보강판이라서 보강판 PP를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PP까지 오게 되면 스위치도 좀 바꿔보고 키캡도 바꿔보고 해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